서비스가 너무 좋고 문제점이 있을 때 피드백이 빨라서 너무 좋다. 나에겐 동원이란 도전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부익스프레스 티피엘 팀 허재석 대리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이제 티피엘 팀에서 영업 개발 그리고 영업 관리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고객에 대해서 운송 그리고 하역, 보관 등 여러 물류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효과적인 제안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기존 고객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저희를 이용할 수 있고 저희가 하지 않는 다른 분야가 있으면 그 분야도 저희가 참여할 수 있도록 정기적, 비정기적으로 미팅도 진행하고 매출 관리 등 여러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전에 출근을 해서 이제 하루 이제 제가 이제 해야 될 일을 이제 쭉 적은 걸 다시 한번 보고 이제 회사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빨리 처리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주로 이제 오전에 그 일을 먼저 처리하고 나서 오후에 이제 신규 고객이나 아니면 기존 고객과 미팅을 진행을 해서 견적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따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 부분을 확인하고 이제 뭐 메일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뭐 미팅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게 이제 업무가 종료가 됩니다. 부산지사에서 컨테이너 운영 업무를 이제 사 년 동안 하다가 작년 사월 달에 잡 로테이션이라는 회사에서 지원하라는 공지가 떠서 제가 회사에 이제 처음 입사할 때 이제 쓰리피엘 영업으로 지원을 했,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공지가 뜨고 나서 제가 원래 지원을 했었고 하고 싶었던 이제 쓰리피엘 영업 팀에 이제 지원을 했고, 이제 회사에서 이제 서울 본사로 이제 발령을 이제 내게 해줬습니다. 직원들의 독서를 권장하고 회사와 그리고 개개 직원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어떠한 투자와 그리고 지원을 아끼지 않는 그런 기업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제가 이제 작년에 영업 제안 교육을 이제 이수를 했었는데 제 기준에는 이제 꽤 비싼 금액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회사에서는 아낌없이 이제 지원을 해줬었습니다. 네. 어, 제 밑에 후배가 들어온다면 음, 아, 제 말을 참 잘 따라주고 그리고 이제 같이 이제 파이팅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이제 나는 친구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과 대하는 부분에 대해 있어서 이제 꺼리낌 없이 이제 뭐 새로운 사람 만났을 때도 대화를 잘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스킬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적응하는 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겐 동원이란 도전이다.